302번입니다. 다음 명제 중 역이 참인 것을 고르라고 했네요. 301번이랑 마찬가지로 역이 참인지를 밝히기 위해서 이 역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 반례를 찾아주도록 할게요. 보기 1번부터 보겠습니다. A가 B이면 A제곱이 B제곱이다. 이 명제의 역은 A제곱이 B제곱과 같으면 A와 B가 같다라는 명제죠. 그러면 우리는 A제곱과 B제곱이 같은데도 A가 B와 같지 않은 경우를 찾아주면 되겠네요. 조금만 생각해보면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뭐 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부호가 플러스로 고정이 되는 거니까 플러스 1과 마이너스 1이라는 수가 각각 A와 B라고 하면 A제곱, B제곱이 1과 1로 같아지죠. 그럼 우리가 아까 말한 경우가 나왔습니다. A제곱과 B제곱이 같은데도 A와 B는 같지 않은 경우가 존재하는구나. 이 역이 참이 아니구나. 2번 볼게요. A와 B가 같으면 A 곱하기 C라는 수가 나왔습니다. A 곱하기 C도 B 곱하기 C이다. 그러면 이 명제의 역은 AC와 BC가 같으면 A와 B가 같다라는 말을 하고 있을 테고, 그럼 만약에 이 C가 어떤 0이라는 수라면 A 곱하기 C도 0이 될 거고 B 곱하기 C도 0이 돼서 AC와 BC가 같아지게 되겠죠. 모든 수는 0과 곱했을 때 0이 나오게 되니까. 하지만 이 경우에 A와 B는 같지 않을 수 있습니다. A와 B가 어떤 수든지 간에 0이라는 어떤 수와 곱한다면 0이 나와버릴 테니까 이 2번 보기의 역도 모든 경우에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참이 아닙니다. 3번 볼게요. 이런 식이 0이라면 x제곱이 25이다. 이 명제의 역은 x제곱이 25이면 이 식이 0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x제곱이 25인 경우는 딱 두 가지 있죠. X가 플러스 5거나 마이너스 5거나. 그럼 이 두 경우에 이 앞의 식이 모두 성립하는지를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X에 플러스 5 대입해보면 5의 제곱 25 마이너스 10 곱하기 5니까 50이고 플러스 25가 되니까 얘네 두 개 더하면 50이라서 0이 맞았네요. 그럼 마이너스 5일 때도 성립하는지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5의 제곱은 그냥 25가 되고 마이너스 10 곱하기 마이너스 5니까 플러스로 바뀌면서 50이 될 거고 플러스 25가 되겠네요. 얘는 딱 봐도 0이 아닙니다. 그러면 3번 보기도 여기 모든 경우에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참이 아니겠네요. 4번 볼게요. A가 1보다 작거나 같으면 A제곱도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명제의 역은 A제곱이 1보다 작거나 같으면 A도 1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겠고, A제곱이 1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는 1 이쪽으로 넘겨줘서 a제곱 마이너스 1이 0 이하이다 라고 풀 수 있고 a제곱 마이너스 1은 a 플러스 1과 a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할 수 있죠. 얘를 곱했더니 0보다 작다. 우리 이런 부등식의 해는 구할 수 있습니다. a가 뭐 이상이고 뭐 이하다. 마이너스 1 이상이고 플러스 1 이하다. 이런 애가 1보다 작거나 같냐를 물어본 거랑 똑같죠. A가 최대값이 1이기 때문에 무조건 1보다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4번에 여기 모든 경우에 참이 되겠네요. 5번까지 확인해 줄게요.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면 A 플러스 B가 0보다 크다. 이런 명제 역은 A 플러스 B가 0보다 크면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다라는 말을 하고 있죠. 이것도 조금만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뭐 A 플러스 B가 0보다 큰데 A나 B 중에 둘 중에 하나가 0보다 작은 경우를 찾아내면 되는 거죠. 그럼 뭐 A가 100일 수 있는데 B가 마이너스 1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A 플러스 2는 B는 당연히 0보다 크지만 B가 0보다 크지 않죠. 모든 경우에 성립하지 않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네요.